갈릭 허니. 그리고 이거 올려진 것도 있어. 플레이팅에. 근데 그냥 심이한 그냥 한번 맛, 안 먹는다 그러다가 한번 맛보더니 두 개를 그냥 꿀꺽 먹어버리더라고. 두 개 사왔는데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뭐, 뭐, 김치찌개, 찌개, 찌개 두 개, 찌개 두 개 볶음 하나만 할까? 계란말이도 해야 되니까. 네. 바닥 따뜻한 게 좋다. 일부러 일로 앉았어요. 좋네. 밖에 추운데 걸어다니다가 따뜻하게 들어오니까. 어우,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노곤해지네. 방바닥이 따뜻해. 오, 김이 모락모락. 음. 날이 추워져서 그런가? 국물이 맛있네, 국물이. 맛있네. 햄찌 가면 김치 그냥 사갖고 겨울에 같은 가면 보일러실 있어, 보일러실. 지금 딱 나, 나오는 거 무조건 갖다 넣어놔요. 그러면은 도착하자마자 넣어놓고 저녁 때 이제 먹을 때 되면 다 불어 있어. 터지기 일보 직전. 안 좋을 수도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<laughs> 음식에는. 근데 어쨌든 익혀야 되니까. 그리고 이제 많이 볶아야 돼. 그냥 넣으면 맛없어.
엄청 뜨겁겠다. 몇 개나 줬을까?